기업에 맞춰서 이걸 보완하고 연습하니까 처음 재취업하고도 제가 적응이 진짜 빠른 편이었죠. 단순히 취직이 잘 되는 게 끝이 아니라 배우고 발전시킨 게 하나하나 체화가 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바뀐 나이로 48세가 된 평범한 가정의 가장 이용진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기업 고객을 주로 대하는 상용여행사에서 경영관리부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회사는 다닌 지 1년 조금 넘었고요. 이전에 18년째 근무했던 곳에서는 회사가 피합병법인으로 합병되면서 전반적인 인원 감축을 하며 부득이하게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퇴사를 결정하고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족들에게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막막했고 무엇보다 다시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그게 제일 큰 고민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말했을 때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오히려 더 따뜻하게 대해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동안 고생했다며 다독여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빨리 다시 시작했다는 마음을 굳게 먹은 것 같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이야기하면서 구직 활동을 준비하고 있는데 친구가 이런 것도 있어 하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커리어 피트니스를 처음 알게 되었고 사실 처음에는 긴가민가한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물불 가릴 때가 아니다 싶어서 뭐든지 해보자는 생각으로 주말반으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재취업 관련된 채용 정보나 매칭 기회를 얻자 이런 마음이 컸는데 그 회차가 늘어갈수록 생각이 들었던 건 훨씬 더 전문적이었고 여기서 내가 내 역량 자체를 jump up할 수 있겠더라고요. 프로그램, 컨설팅, 그리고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도와주시는 코치님들과 함께 하니까 이건 되겠다, 원하는 곳에 취업할 수 있겠다, 이런 믿음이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다른 부분보다 이력서 작성하는 부분이 제일 어려웠는데 코치님이 기업별로 원하는 인재상이나 채용 방향성을 파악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업무 능력과 비교 분석해 주셨고, 아, 내가 이런 게 이 회사한테 매력이 떨어져 보일 수 있겠구나, 이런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하면서 같이 모니터링 했던 게 이 부분에서 정말 큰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하면서 느끼는 거는 이게 단순히 취직이 잘 되는 게 끝이 아니라 제가 이 일을 직접 하면서 커리어 피트니스에서 배우고 발전시킨 게 하나하나 체화가 된 느낌이 들었어요. 기업에 맞춰서 이걸 보완하고 연습하니까 처음 재취업하고도 제가 적응이 진짜 빠른 편이었죠. 커리어 피트니스 도중에 제가 한번 좀 지쳤던 적이 있었는데 뭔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하니까 저도 약간 풀어진 것 같은데 이때 제 담당 컨설턴트님께서 하신 말씀이 게을러서 하지 못한 것이지 할 수 없어서 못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 꼭 실행을 하라. 이 이야기를 듣고 더 적극적으로 제 프로필을 완성시켰고 지금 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퇴사 후에 방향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 빨리 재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단순한 일자리가 아닌 진짜 본인을 찾아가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꼭 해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진짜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시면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용진님에게 커리어 피트니스란?
나에게 커리어 피트니스란 새로운 도전의 디딤돌이다.